네, 안녕하세요. 청풍기술학원 멘토 김주용입니다. 지금 시간 한 5시 20분 정도 됐는데요. 보통은 6시에 제가 동서울로 출발하는 그 버스를 타는데, 오늘은 여러분한테 청풍기술학원 공간하고 그리고 토목시공기술사 시험과 맞장뜨기 그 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. 예, 한번 가보시죠. 그다음에 하는 가게고요. 지금 이 집사람 하는 가게 뒤편에 스터디반 공간을 좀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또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, 예, 여기가 이제 저희가 공부하는 그 스터디반 그 공간이고요. 여기서 이제 토목시공기술사 시험과 맞장뜨기 요걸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. 요게 이제 240페이지 가까이 됩니다. 네, 여러분과 오늘은 토목시공기술사 시험과 맞장뜨기 이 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. 책은 분량은 한 240페이지 가까이 되는데, 이 책의 특징은 이렇게 QR코드를 조금 했습니다. 그래서 QR코드를 됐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제 열로 들어가시면은 동영상과 또 자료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굉장히 분량은 또 크게 되겠습니다. 요 책을 좀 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은요. 요 QR코드, 예, QR코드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QR코드로 이렇게 한번 찍고 들어가시면은, 예, 이렇게 이제 링크가 열리고, 이렇게 링크가 열리면서 요거 이제 요 상단에 이렇게 이제 카페 주소라든지, 예, 카페 주소가 있고, 청풍기술학원 카페 주소가 있고, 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홈페이지 주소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네, 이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요 한번 밑에 보시면은, 예, 링크를 열어보면은 이제 토목시공기술사 길라잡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, 위에는 이제 연결되어 있는 그 제 블로그라든지 홈페이지, 카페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돼서 주소가 있고요. 그 밑을 열어 보시면 요 그림 있지 않습니까? 요 그림을 누르면은 바로 이제 또 시공기술사 이렇게 강의하는 자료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
안녕하십니까.
예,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보실 수 있습니다.
청풍기술학원의 김주용입니다.
예.
오늘은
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요 보시면은 요 선박 날릴 수 있는 요런 자료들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요 관련도 문제들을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121회 문제, 요런 문제들이 이렇게 있는데, 요 밑에 보면 5개 중에 지금 2개가 표현되어 있고요. 이렇게 밑에 누르면 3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은 동영상 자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의 특징은 하여간 여러분한테 자신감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청풍기술학원의 멘토 김주용입니다.
예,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
오늘은 이번 시간에는
이 책은 이제 이런 특징이 그렇게 이제 여러분하고 동영상과 또 관련도 문제, 그 다음에 관련도 문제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좋은 자료가 되겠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